구월 이십사일 수요일 한구절 말씀묵상. 오늘의 한 구절 말씀은 디모데후서 이 장 삼 절입니다.
너는 그리스도 예수의 좋은 병사로 나와 함께 고난을 받으라.
믿음으로 살아가려 하면 반드시 세상의 저항에 부딪히게 됩니다. 그리스도의 군사로 부르심을 받은 우리는 이 길에서 고난을 피할 수 없습니다. 오히려 고난은 주님을 따르는 자에게 주어진 영광의 표식입니다. 그래서 바울은 고난을 피하라고 말하지 않고 오히려 예수의 좋은 군사로 함께 고난을 받으라고 권면합니다. 사실 우리는 본능적으로 고난을 피하고 싶어 합니다. 그러나 그 길이 주님의 영광에 동참하는 복된 자리임을 안다면 기꺼이 받아들일 수 있습니다. 오늘도 믿음의 길에서 만나는 고난 앞에서 낙심하지 않고 기쁨으로 감당하며 주님을 끝까지 따르기를 소망합니다.